안녕하세요, 따봉쌤입니다. 여기 참외 보이시죠? 정말 노랗습니다. 시중에 파는 그런 참외랑 비슷하죠. 근데 크기는 조금 작아요. 요 정도 뭐 한 마디 정도 되고, 근데 요 좀 눈여겨보아야 될 게 뭐냐면, 이 밭은 제가 방임 또는 방치 농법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퇴비도 안 줬고, 그러니까 추비를 더 하지 않았고 순지르기도 안 했어요. 와, 그런데도 이렇게 잘 자랍니다. 그래서 오히려 극한 상황에서 얘들이 빨리 번식하기 때문에 이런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제가 오히려 더 많이 관리해줬던 것은 물론 비슷하긴 하지만 참외가 좀 더 크고 더 단단하긴 하지만 여기랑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참외는 정말 방임농법으로 길러도 괜찮겠다, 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 꼭 참외하시기 바랍니다. 와, 대단하죠. 오늘 요거 두 개 수확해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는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골도 깊어지고 하면 다 익은 거라 보시면 됩니다. 혹시 하나 깠는데 맛이 좀 덜하다 그러면 한 냉장고에서 숙성 좀 더 시켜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그래서 참외 색깔 보시고 그 다음에 골이 요렇게 들어갔으면 수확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그래서 여러분들 참외는 꼭 하세요. 뭐 순치기 하나도 안 했거든요, 여기요. 어미 순치기도 안 했고 뭐 아들 순치기도 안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잘 자라고 지금 앞으로 태어날 참외도 많이 보입니다. 저 안에 저기 보이시죠? 저기도 있고 여기 노랗게 익어가고 있고, 최소한 오늘 두 개 따도 세 개가 더 익어가고 있고, 이렇게 하나, 둘, 셋. 그 다음 저기 녹색 보이시죠? 저기도 하나, 둘 보입니다. 작은 것도 두 개 보이고, 최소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정도는 먹을 수 있겠네요. 그래서 참외는 방치농법으로 해도 생각보다 잘 된다, 그 말씀드리고, 제가 조금 신중하게 사랑을 쏟아주고 있는 참외밭도 보여드릴게요. 아침에 비가 엄청 많이 왔었는데 그래도 조금 지금은 낫네요. 여기는 저기랑 좀 다른 게 뭐냐면 제가 좀 신경을 썼습니다. 추비도 하고 순지르기도 다 했어요. 근데 오히려 개수는 더 많겠네요. 근데 아직도 다 안 익었어요. 아까 거기보다 색깔이 좀 덜 노랗고, 근데 크기는 대신에 큽니다. 크기는 확실히 크죠. 아마 추비의 힘이 아닌가 싶고, 순지르기는 굳이 하지 않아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되네요. 근데 확실한 거는 추비를 해서 그런지 크기가 큽니다. 이거요. 크기 크죠.
여기는 좀 작아도 개수가 조금 더 많아요. 똑같이 참외 모종 4개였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 군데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수박밭 사이에 참외 모종 또 거기도 4개 하고 있거든요. 총 12개 하고 있습니다. 한번 거기도 봐드리겠습니다. 아우, 아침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좀 깜짝 놀랄 정도였어요. 근데 지금은 요 정도 비면 뭐 가랑비 정도 느낌입니다. 자, 여기 수박밭 옆에 여러 가지 심겨져 있죠. 가지도 있고 브로콜리도 있고 그 어마어마한 참외들, 아, 참외가 아니고 방울토마토들, 그 사이에 이렇게 참외밭이 있는데, 참외가 잘 안 됐어요. 여기는 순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추비도 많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때 기억에 참외 하나밖에 못 봤던 것 같아요. 신기하죠. 근데 왜 그러냐 생각해 보면 아마 이 옥수수밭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얘 때문에 빛이 많이 가리면서 좀 잘 안 되는 거 아닌가. 수박들도 그렇게 잘 안 크거든요. 그래서 조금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밭 위치 잡을 때 정말 햇빛 양 조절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참외가 없어요. 정말 안타깝죠. 그래도 저번에 하나 제가 봐놨었는데, 아, 여기 있네요. 요 상태입니다. 예, 조그만하죠. 아까 거기 방치농법으로 한 참외랑 크기는 비슷하고 아직 익지 않았습니다. 평평하죠. 익으면서 노래지고 골이 안쪽으로 쭉 들어갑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참외 방치농법으로 해도 잘 자란다. 대신에 햇빛이 잘 드는 곳에 하자. 이겁니다. 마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따봉.